정말로 이거 끝났는데 왜 그래요?
끝난 게 아니던데, 그죠?
아이, 끝났어요. 사표 냈어요.
아, 선생님, 김 선생님?
아이, 다 드세요. 가세요. 가시라고요.
아니, 한 의견, 의견이라도 한번.
아이, 가시라고요.
성폭력이 지속적으로 진행된 경우 이런 사실을 알고 있음에도 묵살한 경우는 자신들의 어떤 일신상의 안위를 위해서 그런 장애인들의 인권 침해 사실들을 묵살한 거 아닙니까? 이거는 그러니까 도덕적인 의미에서는 어떤 강간죄에 대한 공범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번 사태로 이사장의 두 아들은 학교를 떠났습니다. 그러나 은폐하려는 시도는 계속되고 있었습니다. 이천삼 년 이사장의 둘째 아들에게 성추행 당했다는 송선주 양은 고소를 해놓은 상태에서 성폭행을 당하지 않았다는 자필 진술서를 써주었습니다. 학교 관계자와 몇 차례 만난 뒤 시키는 대로 써주었다고 합니다.
조금 무서웠습니다. 쓸 때 불안했고 그냥 적었습니다.
문장을 주고 무조건 따라 적으라 라고 얘기했던 거예요.
뜻은 잘 모르지만 그냥 따라 적었습니다.
무엇이 더 참말이에요? 둘 중에 뭐가 진실이에요?
경찰서에서 한 얘기가 진실입니다.
경찰에서 한 얘기가 진실이에요.
문제의 선생님은 송선주 양이 당초 진술을 번복하고 써준 진술서를 무죄의 근거로 수사기관에 제출했습니다.
행정실장이 어떻게 됐으면 좋겠다, 지금?
구속됐으면 좋겠습니다.
학부모들은 검찰이 가해자를 기소하지 않는 바람에 회유와 협박이 도를 넘었다고 주장했습니다. 대책위에 몸담은 학부모의 자녀에게 가해진 체벌의 흔적입니다.
걷지를 못해요. 그래서 이상하다 하고 죽어도 안 보여줘요. 그런데 제가 강제로 까고 봤다니까요. 보니까 이렇게 생겼어요. 근데 지금 이 노란, 노랗게 된 부위는요, 처음에도 이렇게 다 까맸어요. 까맸. 그런데 지금 제가 며칠 지나니까, 한참 지난 뒤에 찍은 거라.
지난 뒤에 찍어서 그래. 학생을 통해서 집에 불을 질러버리겠다고. 회장, 부회장, 총무 집에 불 질러버리겠다. 회장의 자녀, 자녀한테 대놓고 니네 엄마가 이렇게 해서 이런 일이 이렇게 생겼다. 니네 엄마 나쁘다. 그런 식으로 많이 협박을 많이 하죠.
김민정 양 성폭행 사건을 목격한 어린이들은 더욱 큰 위협에 무방비로 노출돼 있었습니다.
그 성폭행 하는 걸 목격한 애들이 있거든요. 근데 그, 그 애들을 지금 일수, 일, 그저, 일투적으로 다 저 지금 감시하고 있어요, 지금. 걔들을. 어디 잠깐 나가는 것도 선생님을 딸려갖고 내보내고 그러고 있어요. 걔들을 따로 불러갖고 종용도 한 것 같아요. 그리고 한 번은 그 애가 그러더라고요. 학교도 싫고 선생님도 싫고 나는 다 싫다고 다 나쁘다고.
성폭력 특별법 팔 조에 따르면 항거불능 상태의 장애인에 대한 간음은 강간으로 간주해 별도의 고소장 없이 인지한 사실만으로도 수사에 착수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수사기관은 고소장이 필요하다는 등의 이유로 본격적인 수사에 뛰어들지 않고 있습니다.
아, 그것이 언제 그것이 될란가. 매웠다는 그것이 그것이 그 양반 잡아다가 그거 안 켜놓으려고 무엇.
이 피해자들 입장에서는 그렇지 않아도 이런 내용을 뭐 밝히거나 이런 것이 상당히 어, 좀 어려운 입장인데, 뭐 어머니 아버지도 역시 정신지체자인 이런 사람들까지의 고소장을 구태여 요구해가지고 이렇게까지 수사 단계에서 초, 수사 초동 단계에서 그런까지 요구할 필요가 있었는가, 이런 데에 대해서는 저는 심각한 의문을 가지고 있죠.
수사기관이 머뭇거리는 바람에 피해 가족들과 증인들은 극도로 위축돼 있었습니다.
문제 제기하고 있는 게 뭐냐면은 고소장은 왜 받았어요?
검사가 고소, 고소가 필요할 것 같다고 그래 봤어. 그래서, 그래서 받았어요. 고소가 있어야 될 것 같다. 자기도 확신을 못 하겠다.
그거는 또 성폭력 범죄라서 친고죄가 될 수도 있거든요.
네. 근데 제가 그,
친고죄라는 게 고소가 있어야만이 처벌할 수 있는, 지금 단계에서는 뭐 친고죄인지 비친고죄인지 확정을 시킬 수가 없잖아요.
네네.
유동적이거든요.
문제는 오 개월이 지났지만 사건이 검찰에 송치조차 되지 않았다는 사실입니다.
이제 목격자의 진술이 언제든지 바뀔 수 있는 상황인 것 같아서요, 제가.
그러니까 그거는 제가 수사하는 게 지금 경찰에서 수사하고 있기 때문에 경찰이 그거를 확인할 해야죠.
어, 예. 검찰한테 수사권이 있는 거 아닙니까? 수사 지휘권이 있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제가 그래, 그러니까 저한테 지금 사건이 송치되어 오지 않았어요.
예, 예, 예.
수사 당국이 앞장서서 어, 더 이상 목격자가 있는가 혹은 증거가 있는가 찾아보기보다 학부모들이 제보에 의하면 어, 제보에 따른 그 당사자를 어, 데려와서 조사하는 정도, 이렇게 진행을 하고 있다 보니까 어, 과연 이 사건의 진실이 밝혀질 수 있을까? 라는 불안감마저 저희들이 들게 하고.
노골적으로 뭐 이런 문제를 가지고 뭐 기소를 하냐 하면서 기피하는 사건 중에 첫 번째가 이, 이 장애인 성폭력 문제입니다. 장애인들은 사회적 약자이기 때문에 더 보호해야 한다는 이런 의식보다는 장애인들은 나중에 진술이 일관적이지 않고 번복할 수 있고 그렇기 때문에 공소유지가 안 되기 때문에 이건 피해야겠다 이런 생각을 가, 갖고 있으면 절대 장애인 인권 문제가 우리 사회에서 향상될 수가 없습니다.
곰고 골문 끝에 십여 년 만에 겨우 불거진 특수학교의 성폭력 문제. 검찰이 머뭇거리는 동안 또다시 그들만의 방식으로 유야무야될 위기에 직면해 있었습니다.
성폭력의 희생자들은 대부분 부모와 함께 살 수 없어서 기숙사 생활을 하는 장애 학생들이었습니다. 특히 부모 역시 장애가 있어서 자식을 제대로 돌보지 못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돌아갈 곳이라고는 학교밖에 없는 아이들을 표적으로 소위 교육자들이 무자비한 폭력을 행사하고 그것이 은폐될 수 있다면 우리 사회는 차마 인권을 존중한다는 말을 입에 담을 수 없습니다. 지금이라도 수사기관이 나서서 장애인 성폭행 사건 수사의 새로운 전범을 세워주시기를 부탁합니다. 피디수첩은 앞으로도 이 사건에 관심을 가지고 계속 추적하겠습니다. 이런 어처구니 없는 사건이 장애 학생을 돌보는 데 헌신해온 많은 선생님들께 누가 되지 않기를 간절히 바라면서 오늘 피디수첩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